어, 물동이님, 의외로, 생긴 거는 되게 수줍고 아무것도 몰라요. 그런 얼굴인데, 생각보다 많은 걸 알고 있다. 나보다 더 잘 알고 있는데? 예전에 VA님이 인공질? 그거 얘기할 때도 그거에 대한 정확한 명칭을 알고 있었어. 어, 그니까. 나는 물동이님을 실제로 봤잖아요. 실제로 봤는데 되게 순둥이 같이 생겼거든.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이거에 대한 정석? 정석을 보여주는 그런 얼굴이었거든요. 근데 은근히 다 알고 있어. <laughs> 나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저번에 그 물동이님이 알려줬던 그 인공질 이름이 뭐라고 했지? 어, 용어요? 어, 어느 정도는 알고 있죠. 사람들이 말했을 때 대충, 대충이 아니라 거의 한 8, 90%는 다 알아보는 것 같아. 어, 그니까, 얌전한 <laughs> 고양이가 부뚜막에 먼저 올라간다고. 아, 아, 진짜 나는 물동이님 봤을 때, 와, 진짜, 와, 왜 이렇게 순둥이 같이 생겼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채팅하는 거 보면은 너무 다 잘 알아. <laughs> 아, 그런가? 아, 아예 초짜라서 모르겠다고? 어, 근데 혹시 브로니님 나이가 어떻게 돼요? 오라를 볼 정도면은 굉장히 어린 것 같은데?